그리고 고려는 단군조선의 삼한관경제 그리고 고구려의 삼경제도를 받아서 고려의 삼경제도가 있었습니다. 이 삼경제도가 완성된 때가 언제냐면 숙종 때죠. 15대의 숙종 때입니다. 이때 고려시대 김희재라고 하는 술사가 있었는데요. 남경의 천도를 건의를 하게 됩니다. 숙종 원년에 <clears throat> 위위승 동정이 되어서 김희재가 도선의 술법을 공부하여 남경으로 천도하자고 요청을 하는 상서를 올리게 되는데, 여기에 보면 고려의 땅에는 삼경이 있으니 송악이 중경이 되고 목명양이 남경이 되며 평양이 서경이 됩니다 라고 해서 4개월은 중경에 거주하고 또 4개월은 남경에 거주하고 또 다른 4개월은 서경에 거주하면 36개 나라가 조공을 바칠 것입니다 라고 해서 삼경제도를 제안을 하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숙종 때 삼각산 면학의 남쪽 땅을 궁궐터로 정한 후에 숙종 임금의 허락을 받아서 1101년에 바로 남경터를 건립을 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1067년 서울은 삼경의 하나인 남경으로 발돋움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김희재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신지비사에서 말하기를 저울추와 저울접시에 비유하자면 저울대는 부소이며 저울추는 오독지이고 저울판은 백아강입니다. 이곳에 더읍을 정하면 70개 나라가 항복하여 조공을 바칠 것이며 땅의 덕에 힘입어 신기를 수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 하였습니다. 이 저울을 가지고 삼경을 비유하였다라고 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이 고려사에서 나왔던 바로 김희재가 언급을 했던 이 신지비사라고 하는 것은 태백일사의 신지비사고 단군세계에 나오는 6대 단군 때 나오는 서효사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냐면은 바로 단군 조선시대에는 마한진한 번한이 바로 저울대 그리고 저울판 그리고 저울추의 역할을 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런 어떤 삼한 광경제로 운영을 했는데 그것을 그대로 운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신지비사를 빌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이 이걸 보고서 전후사만고를 져서 뭐냐면은 전사만이 있었다, 대륙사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이제 밝혀낸 어떤 단초가 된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1394년 태조 이성계 때죠. 그래서 전조 고려 숙종 때 경영했던 궁궐의 옛터가 너무 좁아서, 이 남경을 얘기합니다. 숙종 때 경영했던 남경이 너무 좁아서 그 남쪽에 궁궐터 경복궁을 정했다라고 해서 <clears throat> 고려의 삼경 중에서 남경의 그 아래쪽에다가 바로 이 한양 땅의 어떤 수도를 정한 것, 그 풍수로 수도를 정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경복궁을 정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뭐냐면은 점점 더 수도가 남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과정, 고려의 어떤 남경이 바로 이제 조선시대의 어떤 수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